제39대 현정원장에 대원정사가 선출됐습니다. 종의회는 11월 15일 오후 2시 진각문화전승원 4층 종의회 회의실에서 제444회 임시종의회 및 유지재단 이사회 합동회의를 열고 현정원장 능원정사가 제32대 통리원장으로 선출됨에 따라 선거를 실시해 제39대 현정원장에 대원정사를 선출했습니다. 대원정사는 당선 소감에서 종단 발전과 중생포교의 공동 목표를 위해 종도들이 소통하고 화합하는 모습을 만드는 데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임 현정원장 대원정사는 진기 51년 보천시민당 주교를 시작으로 법상, 선해, 능인시민당 주교와 대구교구 종무국장, 통리원 문화사회국장, 관재국장, 사감원 사감위원, 제12, 13, 14, 15대 종의위원, 현정원 현정위원, 통리원 기획실장, 밀교신문 편집인, 학교법인 회당학원 이사 등을 역임했습니다. 현재 제16대 종의회 의원과 종의회 부의장, 경북교구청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어 유지재단 이사의 수혜 정사를 선출하고 제14대 진각대학원장에 통리원장이 추천한 정법정사를 만장일치로 인준했습니다. 또한 진각복지재단 이사의 능원정사를 추천했으며 12월 1일자로 임기 만료되는 원해정사의 후임으로 현광정사와 대경정사를, 내년 3월 27일 임기 만료되는 원영정사의 후임에는 법운정사와 합봉정사를 복수 추천했습니다. 종의회는 통리원, 교육원 부실장 선임에 따른 제16대 종의회 의원 보궐선거도 실시해 원상정사, 정목정사, 도향정사, 원경정사, 도연정사 등 5명을 종의회 의원으로 선출했습니다. 원상정사는 진기 57년 탑주 지정시민당 교화보조스승과 총지, 길상, 신해시민당 주교를 지냈으며 대구교구 종무국장, 포항교구 종무국장, 현정원 현정위원, 통리원 건설국장, 재무국장, 제14, 15대 종의회 의원, 교육원 교법연구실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현재 진각복지재단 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정목정사는 진기 63년 신수시민당 주교를 시작으로 묘법, 응황시민당 주교를 지냈으며 교육원 교법연구국장, 대전교구 종무국장을 역임했습니다. 도향정사는 진기 66년 도안시민당 주교를 시작으로 경주교구 종무국장과 비로자나 청소년협회 상임이사를 역임했습니다. 현재 성지조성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원경정사는 진기 67년 불일시민당 주교를 시작으로 세종시민당 주교를 지냈으며 부산교구 종무국장을 역임했습니다. 현재 시민중고등학교 전교를 맡고 있습니다. 도연정사는 진기 67년 행원시민당 교화보조스승을 시작으로 보현, 성진시민당 주교를 지냈으며 시민중고등학교 전교, 진선여자중고등학교 전교를 역임했습니다. 현재 예경실 예경국장, 서울교구 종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